아, 정말 전국에서 다 모이신 것 같아요. 그렇죠? 혹시 제주도에서 오신 분 계세요? 어, 맞네요. 저쪽에 언니하고 오라버니가 제주도에서 오신 것 같습니다. 예, 많은 오랫동안 기다리셨어요. 오늘 색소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제십이 회 정기 연주회 이공이일 울림 어울랑 앙상블 콘서트 그 화려한 막을 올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대구 시민 여러분과 함께 처음부터 마지막 끝낼 때까지 여러분과 함께 흥겨운 마당을 엮어갈, 어, 진행자 이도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맨 처음 무대, 아름다운 무대 엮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벌써 우리